안녕하세요. kongseal TV 김농부입니다. 오늘은 시골에서 많이 쓰는 관리기 빵꾸 났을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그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출발! 네, 이렇게 보통 바람이 없는 상태에서 바람을 안 채우고 계속 사용을 하면 이런 식으로 타이어가 빵꾸가 나게 됩니다. 어떤 부분이 탈이 나냐, 여기 보면 공기를 주입하는 그 주입구가 여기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, 그게 이제 훼손되면서 그 튜브 자체가 아주 찢어져 버리는, 그래서 이제 빵꾸를 떼우는 것도 불가능한 상태로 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제대로 고치려면 튜브 자체를 이제 갈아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어제 빵꾸를 떼우러 가니까 튜브를 한 개 주시면서 저보고 직접 갈아서 쓰라 해서, 저도 이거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일인데 튜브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양쪽으로 분리가 됐습니다. 튜브를 한번 빼보겠습니다. 네, 여기 공기 주입구 쪽 튜브가 이렇게 찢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게 빵꾸 떼우는 게 불가능하고요. 네, 농기계 사장님께서 저한테 직접 갈으라고 주신 튜브입니다. 가격은 10,000원. 한번 갈아볼까요? 네, 별건 없고 바람 넣는 노즐 부위가 여기 휠에 구멍에 맞도록 그냥 장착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수리가 모두 끝이 났고요. 엄청 간단하죠. 볼트 8개 풀고 안에 터진 튜브 꺼내고 새 튜브를 넣어서 볼트만 채워주시면 됩니다. 뭐 요거 하는데도 힘드네요. <laughs> 자, 이제 그러면 공기를 넣고 관리기에 부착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조립이 완료됐습니다. 근데 제가 또 실수를 했네요. 이게 관리기 스키드 마크거든요. 이게 방향이 있는데 이쪽이랑 네, 스키드마크 방향이 지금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이쪽 타이어 튜브를 꽂고 조립을 할 때 아마 이 반대 방향으로 이제 휠을 조립한 것 같네요. 제가 항상 이렇게 좀 2% 부족합니다. <laughs> 이거 하려면 또 바람 다 빼고 아까처럼 다 풀어가지고 다시 꽂아야 되는데, 일단은 이 상태로 좀 쓰다가 스키드마크 때문에 문제가 있긴 있는데 그래도 지금은 너무 힘이 듭니다. 덥고 오늘은 넘어가겠습니다. 사실 여기는 저희 밭은 아니고요. 제 이웃에 계신 분 밭이고 관리기도 이웃에 사시는 분 관리기인데, 제가 일을 좀 해드리다가 타이어가 문제가 생긴 걸 봤고, 그래서 농기계 센터 갔더니 저보고 갈아라 했고, 저는 제대로 했는 줄 알았더니 또 휠을 반대로 꽂아서 오늘 일단 너무 더우니까 철수하고 다음에 좀 조용해지면 그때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바람 빼고 휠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앞으로 또 이렇게 소소한 수리 할 시간이 있을 것 같네요. 관련 영상 같이 보고 싶으시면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집에 왔습니다. 다음 시간까지 안녕.